오빠가 좀 그 특이했던 거는 자기가 보는 세상을 거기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에게 공유하는 능력이 뛰어났던 것 같아요. 오빠가 딱 죽었는데 바로 뭐 경찰들, 성북경찰서의 정보과에서 막 이런 사람들이 와서요. 쫙 해서 병원에 가면 안 됩니다. 동네 사람들한테. 그리고 우리 그 구멍가게 하나 있었는데 거기 딱 앉아서 지키고 있었어요. 동네 아줌마들 아저씨들이 전부 병원을 간 거야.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은 전태일이 경찰이 아무리 와서 태일이가 이거 불량배한테 속아서 그래, 이 나쁜 놈들한테 속아서 그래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, 동네 아줌마들이 태일이는 그게 아니었어. 우리한테 얘기해줬는데 맨날 평화시장 애들 얘기했고 다 얘기해서 결국에는 내가 태일이가 그렇게 죽을 줄 알았어.
오직 우리 집에서 유일하게 이제 경제적인 그 행위를 했던 분이 오빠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돈이 거기서 나온다는 걸 아는 거야. 그래서 그 당시에 오빠가 출근하려고 이렇게 나가면 제가 막 기다렸다가 쫓아나가. 그래갖고 이제 오빠가 쫙 나가면 오빠 불러 그러면 쳐다봐. 십 원만 이렇게 해요. 여지없이 십 원을 주는 거예요. 나는 그게 나에게는 하루의 소망이었어. 그 십 원 가지고 내가 하루를 풍족하게 내가 먹고 싶은 거 사탕도 사 먹고 그러는데 그거, 그걸 오빠가 제 그 욕구를 다 채워줬어요. 근데 그 오빠가 아버지와 오빠가 삼 년 사이에 저 앞에서 사라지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부터 제가, 어, 그러한 말하지 않고 내색도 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고 감정 표현하지 않고 나는 그냥 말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이제 그때가 이제 고착화, 고착화가 되면서 표현할 줄 모르는 이제 아이로 이렇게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요즘 이렇게 가만히 저를 이렇게 돌아보면 그나마 그 두 사람이 저에게 엄청난 사랑을 주고 갔어요.
어, 그 그때 오빠가 평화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저희들한테 해줬었어요. 서울에 올라가면 너희 같은 애들이, 우리 보고 너희 같은 애들이 얼마나 열약하게 일을 하는지 너희는 몰라. 내가 걔들을 구해줘야 돼. 이런 말을 자꾸 해서 제 아버지가 또 한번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. 태일아, 공부를 해. 너는 머리가 좋은 놈이야. 공부를 해. 그러니까 아, 큰아버지, 저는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고. 덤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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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논에서 울고 귀뚤 귀뚤 귀뚜라미 밭에서 울 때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.